국민들께서 내신 세금을 다시 돌려드림으로써 국민들이 더 잘 설 수 있게 지원하는 일이 저희들의 일입니다. 국가를 바로 세우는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국정감사 향후에 이제
네, 이번 시간은 뉴스N 파워인터뷰 코너입니다. 뉴스N 파워인터뷰, 연말연시를 맞아 틈틈이 국회 상임위원장과의 특별 대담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오늘은 국민의 안전과 국민의 행정, 그리고 선거까지 총괄하는 상임위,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위원장이자 더불어민주당 선대위 총괄 상황실장을 맡고 계신 삼선의 중진 서영교 의원과 함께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영교입니다.
아, 연말이 됐는데 지난 연초에 이월에 이제
네.
네.
저희 프로그램에 저희 뉴스엔에 출연을 하셨습니다.
그때도 추운 계절이었죠. 네.
네.
연초에 뵙고 연말에 십 개월 만에 뵀는데 그동안 뭐 코로나 이 상황도 위중하고 한데 건강히 잘 지내셨죠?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어, 작년에 뵙고 이렇게 뵙게 됐는데 제가 행정안전위원장이 되었고요.
네.
행정안전위원장이 돼서 국민을 위한 법안을 잘 통과시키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여러분께 인사드렸었는데요. 어느덧 일 년이 지났고 저희 행정안전위원회가 국회는 상임위원회가 꽃입니다. 음. 상임위원장이 꽃이라고 합니다. 행정안전위원회를 비롯해서 상임위원회가 열여섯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상임위가 꽃인데 꽃이 해야 될 역할은 법안을 통과시키는 겁니다.
네.
법안을 잘 많이 통과시켜서 빨리빨리 국민이 편안하게 할 수 있게 법을 통과시키는 건데요. 열여섯 개 상임위원회 중에 법안을 제일 많이 통과시킨 곳이 어디일까요?
아, 행안위?
그렇습니다.
네.
일 등 상임위원회가 어디일까요?
<laughs> 행안위.
행안이요.
행안위입니다.
아, 네, 네.
네.
행안위에는 여야 의원에서 스물세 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되게 갈등도 있을 수 있고 의견이 모아지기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음.
네, 네.
거의 모든 법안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켜서 어, 법안 통과는 일 등, 그리고 가장 잘한 상임위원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코로나십구가 있었는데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네.
이런 말씀하셨는데요. 저희 행안위에서 코로나십구 전국민 재난지원금 방망이를 두들기는 곳입니다.
음.
네.
제가 가기 직전에 전국민 재난지원금 방망이를 직전 위원장님이 두들기셨고, 저희가 이 전국민 재난지원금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실시해봤던 정책이잖아요.
음. 네.
전 국민에게 일 인당 이십오만 원씩 드리고 사 인 가족에게 백만 원씩 드려서 경제를 살리고 처음으로 오랜만에 소고기 먹어봤다. 우리 어머니 안경 맞춰드렸다. 건강검진했다라고 하는 그 미담이 나오게 하면서 그 코로나를 극복하게 했던 전국민 재난지원금, 그게 저희 행안위에서 지급하는 역할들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공무원 사회에서는 제일 잘한 적극 행정 중에 하나가 행안부가 했던 그 사업입니다.
네. 네.
그렇게 했고요.
알겠습니다.
예, 그랬습니다.
아, 목소, 목소리를 직접 들으니까 그동안 건강하게 대단히 잘 지내셨다는 걸 <laughs> 목소리로 알 수 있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올 초에도 이와 같은 열정을
네, 네.
네,
보여주셨었는데요. 행안위원장으로서 국민을 위해서 더 열심히 뛰겠다 이렇게 의지를
네,
네.
밝혀주셨었습니다. 그만큼 올해 행안위가 특히 주력했던 현안에 대해서 들어볼까 하는데 뭐 제주 사삼 특별법 개정안 통과는 의미가 깊으니까 뒤에서 좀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고 좀 성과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시죠.
그렇죠. 네, 네, 네. 어, 행정안전위원회에서 우선 제일 먼저 했던 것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국민 재난지원금 지급하게 하는 활동들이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부작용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것이 제일 중요했고요. 두 번째는 부동산 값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재산세에 대한 걱정들이 있었습니다. 재산세 많이 내야 되는데 근데 지금은 재산세 많이 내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아예 없습니다. 이 퍼센트 종부세 내는 사람 중에 일부의 이야기만 있고요. 재산세 이야기가 없는데요. 저희 행정안전위원회에서 두 번에 걸쳐서 법안을 어, 개정했습니다. 한 번은 재산세 어, 기준을 육억 원, 그리고 이번에는 구억 원, 공시지가가 구억 원 이하인 모든 주택은 재산세를 인하시켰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되게 집이 얼마나 할까요?
<laughs> 예.
매매가가 한 십육억 원 정도 되는 집이 공시지가가 구억 원 정도입니다.
네.
그래서 대한민국의 거의 대다수가 구억 원 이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죠.
공시지가.
네.
그래서 재산세 낮추는 일을 했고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네.
음.
그랬더니 요즘 나오는 이야기가 부동산 값이 조금 떨어지고 있어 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안정화되고 있어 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재산세도 통과시켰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인구 소멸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방은 더합니다. 그럼 지방의 인구 소멸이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국가에다 내는 세금 중에 뚝 떼어서 지방으로 보내줘야 됩니다. 저희가 재정분권이라고 합니다. 뚝 떼어서 지방에 돈 보내라고 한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래서 지방의 재정분권, 그리고 요즘 경찰들이 자치경찰 이야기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자치경찰제도 저희가 통과시켰고요. 칠십삼 년 만에.
네.
한 가지 더.
네.
너무 많은데요.
<laughs> 예.
혹시 빨간 날이 있습니다. 이번에 팔일오가 어, 공휴일인데요. 빨간 날하고 겹쳤어요.
음.
네.
그러니까 공휴일하고 겹쳤어요.
네.
어.
그래서 쉬지를 못하는 거였습니다.
음.
네.
그런데 제가 공휴일하고 겹치면 빨간 날이 공휴일하고 겹치면 다음 월요일을 대체 휴일로 하자.
대체 공휴일. 예, 예. 예.
법안을 만들었고요. 통과를 시켰습니다.
음.
어,
그래서 올해 전부 다 쉬시게 된 겁니다.
쉴 수가 있었는데요. 예.
어, 빠질 수 없는 성과죠.
네.
정말 뭐 올해 정말 많은 일들을
네. 다 좋아하십니다.
네.
네.
<laughs> 연말 결산 때 굉장히 좀 뿌듯하시겠습니다.
네.
정말 많은 일을 해내셔서.
네.
좀 아까 이제 부, 그 재산세를 이제 낮췄다. 그래서 재산세에 대해서 요새 뭐 목소리, 목소리들이 많이 이제 들어갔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이재명 이제 그 대선 후보께서는 네, 양도세 중과 뭐 또 다주택자 과세 완화 에 대한 또 이제 말씀을 하셨네요.
예. 말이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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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떤 입장이신지 짧게 듣고, 그리고 이제 아까 제주 사삼 특별법 개정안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이제 보상 지급 기준 보완 입법까지 이제 본회의를 이제 통과하지 않았습니까?
네. 예. 끝냈습니다.
네.
네.
굉장히 그 사건 발생 칠십삼 년, 또 법 제정 이십일 년 만의 일, 일이라 이 성과와 의미를 굉장히 이제 뭐 그 말씀을 많이 좀 하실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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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말씀하시고 제 그 질문 앞부분도 같이 네, 곁들여서 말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재명 후보께서 잘하고 계십니다. 현장에 답이 있다. 민생은 현장에 답이 있다. 민생 현장을 다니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민생 현장에서, 그리고 경기도지사를 하셨고 성남시장을 했기 때문에 현장을 다녀본 거죠. 저희도 재산세를 인하하면 부동산 값이 더 오를 거다. 이게 정부가 했던 얘기예요. 그런데 안 됩니다. 부동산 값이 공시지가가 많이 올랐으니 가만히 있다 올랐는데 그럼 내가 재산세를 많이 내면 국민이 힘듭니다. 재산세의 기준을 구억 원으로 해서 낮춥시다 라고 했더니 낮아가고 지금은 부동산 값이 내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찬가지로 다가구 여러 가지 일, 일주 일 인 다주택자가 있습니다.
다주택자, 네.
이 다주택자가 부자가 또 부동산을 투기해서 아파트를 투기하고 비싼 것들을 다주택하는 사람들은 저는 철퇴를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작은 집이 두 개 있었고 이 집을 세를 주고 그 세를 받아서 생활하는 어른들도 계십니다. 작고 비싸지 않은 집. 그런데 이게 이제 그래도 내가 팔으려고 해. 근데 팔지 못했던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분들이 양도세 중과를 어, 그 유예 기간이 짧았기 때문에 못 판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럼 현실적으로 집을 내놓게 하려면 그분들에게 시간을 더 드려야 된다. 음. 그래서 이게 그 뭐 집값을 올리게 하는 시그널이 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작은 집들, 서민들의 이야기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투기하려고 했던 사람들도 이번 기회에 내놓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되게 아마 가장 현실적이고 그리고 또 어, 민생 현장에서 답을 구한 말씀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와 관련한 것을 저희 정책위원회하고 이야기했고 정부에도 두들겨 봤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 제주 사삼 특별법 개정안 성과와 의미 들어볼까요?
네, 제가 국회행정안전위원회 위원장인데요.
네.
어, 칠십삼 년 전에 제주도에서 국가에서 경찰 뭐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일반 사람들이 총칼로 생명을 잃었습니다. 삼만 명가량이 생명을 잃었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래서 이게 어, 만들어진 지 법제정 이십일 년 만에 저희가 두 번에 걸쳐서 제가 행정안전위원장으로 있으면서 법을 통과시켰는데요. 어, 이 보상을 하자라고 하는 법을 한번 통과시켰고요. 바로 며칠 전 본회의에서 보상을 일 인당 팔천에서 구천만 원 보상 기준도 만들고 이것을 연금 형식으로 매년 얼마씩 나눠서 드리면서 국민에겐 부담 주지 않는 형태로 합시다.
네.
여야 만장일치로 통과시켜서 칠십삼 년 만에 그 제주, 어, 민중들의 한을, 제주 국민들의 한을 다 풀어냈습니다.
음.
그리고 저희가 사삼법만 통과시킨 게 아니고 이 와중에 여순법, 예전엔 여순 반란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여순 사람들 그 피해를 입었던 사람들은 내가 그 가족이란 이야기도 하지도 못했습니다. 외국으로 나가서 살아야 됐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국가에 의해서 피해를 본 사건들입니다. 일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실을 규명하자, 명예를 회복하자라고 하는 여순특별법도 통과를 시켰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제주 사삼 보상법에 근거해서 이, 어, 여순법도 그리고 앞으로 노근리도 그리고 거창 양민도 다 정리될 거다. 그리고 그 국민들의 가슴에 한을 풀어드리고 그리고 또 국가는 죄지었던 것을 이것으로 정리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주 큰 의미가 있는 성과인 것 같은데요.
네.
행안위 관련 주요 현안을 좀 더 짚어보자면 경찰의 부실 대응 관련 문제가 최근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네. 네.
어, 위원장께서 발의하신 이 형사책임 감면 관련 개정안이 행안위는 통과를 했는데 법사위 문턱에 걸린 상황이잖아요.
네.
경찰에 면죄부를 줄 수 있다는 반론이 만만치가 않은 상황인데 어떤 입장 갖고 계실까요?
네. 음, 정인이 사건이 있었어요. 경찰이 정인이 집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들어가지 않고 정인이가 거기서 학대받다 세상을 떠나게 방치했습니다. 그 경찰 징계받았습니다. 강윤성 사건이 있었습니다. 전자발찌 차고 자기 집에서 여성들을 살해했습니다. 경찰이 그 집에 들어가서 그 피해 현장에서 피해자를 구했어야 했는데 거기 또 안 들어갑니다. 층간소음으로 흉기 난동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때 경찰은 도망갔어요. 이런 경찰들은 파면당해야 되고 징계당해야 되고 경찰 역할을 못하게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건이 있으면서 이런 일이 있는 거죠. 필요한 테이저건도 쏴야지 되고 필요하면 그 집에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면 주거침입죄라고 하는 것에 걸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테이저건을 쐈는데 과용이라고 하는 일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주폭자가 난동을 피워서 가서 제압을 했는데 주폭자를 과잉 진압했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잘못한 그 자들은 처벌받아야 되고 징계받아야 되고 경찰 역할을 못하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에 들어가서 아이를 구해야 되고 집에 들어가서 가정폭력으로부터 피해자를 구해야지 되고 범인을 제압해야 되는데 그럴 때마다 범인을 과잉 진압했다. 주거 침입이다. 그리고 음주 운전자가 달려가면서 위험천만한 상황이 돼서 그 음주운전자를 쫓아갔는데 그 과정에서 사고가 일어났다. 그럼 이 사람들이, 이 경찰들이요, 형사처벌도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민사소송까지 걸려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형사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서 이 나쁜 가해자들이 이 사람들을 소송을 걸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춤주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든 법은 주춤주춤 하는 사람들은 처벌해. 대신 열심히 뛴 사람들은 처벌하거나 민사소송에 걸리지 않게 해줘. 그래서 저희가 형사처벌을 감면하거나 면제해주는 법안을 만든 겁니다.
네네.
열심히 안 하는 사람들은요, 보호받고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고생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한해서 집회나 시위는 헌법에 보장된 기본권입니다.
네네.
백남기 선생님처럼 집회 시위에서 그렇게 어, 진압하는 것은 예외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살해 현장, 그렇죠.
열심히 일한, 네. 열심히 일한 경찰들은 보호해 주는 게 원칙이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잘,
그래서 법사위에서도 음. 통과될 겁니다.
알겠습니다. 잘
네.
네.
들었습니다. 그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문상부 중앙선관위원 후보자 임명이 아직 결정이 안 난 상황이잖아요.
네. 네네.
국민의힘 당원으로 이제 활동했기 때문에 문 후보자의 정치적 중립성에 이제 의문을 제기한 상황인데, 그 민주당 입장에서요.
그렇습니다.
여기 이제 야당은 대선 때까지 야당 추천위원 임명을 막겠다는 전략이다. 또 이렇게 이제 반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어떻게 정리해 나가실 건가요?
우선 원래 문상부 후보자는 선관위의 사무총장도 하셨고요. 선관위에서 그건 선관위맨입니다. 상임위원도 하셨습니다. 되게 이게 장관급입니다. 그랬던 분이 어, 당원 가입을 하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있다가 당원 가입을 하면 그만둬야 됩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당원 가입을 했습니다. 그랬다가 다시 선관위원으로 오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분이 더 다른 역할을 하게 뒀으면 좋았을 것을 어, 그 국민의힘에서 선관위원으로 추천했으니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당연히 후보자 채택을 하지 않으려고 하겠죠.
네.
그래서 어, 이 청문 보고서 채택이 되지 않게 됐습니다. 음. 그러면 이게 여야가 합의해야 본회의에 올라가서 투표를 하거든요.
네.
그러면 청문 보고서 채택을 합의하지 않았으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 시간이 걸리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그, 그리고 이제 행안위가 이십일 대 국회에서 꼭 처리해야 되겠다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과제가 있을까요?
행안위원회에서 이제 꼭 해야 될 법 중에는 대선이 있습니다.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코로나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독일에서, 베이징에서 투표를 하러 와야 됩니다. 재외국민들이. 재외국민 유권자가 이백육십만 명 정도 됩니다.
네.
이 이백육십만 명은요, 인천의 유권자하고 맞먹는 숫자입니다.
음.
이백육십만 명이나 되는 재외국민은 미국으로 출장 간 사람, 미국으로 유학 간 우리 국민들입니다. 그들이 투표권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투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음, 네.
코로나라든지 너무 멀어서.
네.
그래서 우편 투표를 할 수 있게 저희가 우편 투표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아, 송영길, 이준석 두 당대표가 합의도 했고, 그런데 무슨 일인지 야당의 김기현 원내대표가 이것을 어, 올리지 말라고 합니다. 우편 투표해야 되잖아요. 대선 다음 지방선거에 그 투표를 하는 게 기본이잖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이 행정안전위원회에서 재외국민 우편투표제 관련한 법안 통과시켜야 된다. 이게 가장 절실한 법안이고요. 두 번째는 자꾸 인구가 소멸합니다. 지방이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역 지방 소멸 방지 대응법, 저도 대표 발의했고요. 정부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제 같이 합의하면 통과됩니다. 인구가 소멸하는 곳에 인구가 소멸하지 않도록 예산 그리고 모든 방편들을 지원하는 거죠.
네.
그쪽으로 병원이 내려가면 특례와 특혜도 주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여성 의원으로는 또 처음으로 민주당 선대위 총괄상황실장을 맡게 되셨습니다.
네네네.
또 그 전에는 여성 본부장 직함을 또 달고 계시기도 했죠.
네.
젊은 여성층을 또 잡는 게 또 중점일 텐데 무엇으로 또 구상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가 있는데요. 두 분 다 그 여성 호감도에서 그래도 이재명 후보가 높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보다 여성에 대한 호감도가 훨씬 더 낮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왜 낮은지는 쩍벌, 도리도리, 그리고 뭐 그 가족들에 대한 그 저기 불법 여러 가지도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총괄 선대위원장으로 이재명 후보가 여성이 주체적으로 좀 중심이 돼서 해주십시오 이렇게 요청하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총괄 선대본부장이 돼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정인이 보호 삼 법을 만들었고 구하라법을 만들었고 경찰들이 안전하게 여성과 아이들을 보호하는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이런 것을 위해서 이재명 후보가 힘을 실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여성분들이 아이들과 함께 행복하고 안전한 사회를 만들고 싶고요. 어제 오늘이었던 것 같아요. 윤석열 후보, 이준석 대표, 뭐 그쪽 당에서 성폭력 불법 영상물을 방지하는 엔번방 방지법을 저희가 만들어서 불법 영상물이 오픈 채팅방에서 이렇게 막 유포되는 것을 막는 법을 만들었는데 그게 과잉이라며 편지 봉투를 뜯어보는 거라며 다시 재개정하겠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방치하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저희가 단호하게 싸우고 그러면서 여성들을 그 불법 영상물, 아, 나쁜 그 남, 그 조폭들, 가정폭력범 이런 데로부터 보호하고 아이들과 여성이 행복한 세상을 이재명 후보와 만들어 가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여성분들의 지지를 끌어내겠다.
네.
제가 앞장서겠다.
네.
예, 여성과 함께 이재명 열심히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알겠습니다.
네.
앞으로 계획과 함께 또 필승 전략 들어볼까 하는데요. 민주당 선대위 총괄 상황 실장으로서의 대선 필승 전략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대선 필승 전략은 후보의 차이입니다. 현장에서 컸고 현장에 표를 얻어서 성남시장 그리고 경기도지사 선출직으로 올라온 사람, 임명직으로 검사 역할을 하면서 누군가를 잡아넣기만 하던 사람, 누군가를 잠재적 범죄자로 보면서 하던 사람과는 우선 우리의 필승 전략은 후보가 다르다입니다.
네.
후보가 다르다. 그리고 후보가 민생, 서민, 그리고 일을 가장 잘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이, 그리고 이쪽 윤석열 후보는 그 뭐 정책을 내놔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김종인 후보하고 엇박자나고 다른 사람하고 엇박자나고 그리고 제대로 말도 잘 안 하고 그쪽에 너무 말들도 많아서 하나로 스피커가 뭐 모아지지도 않는 상태입니다. 이 이재명 후보는 스마트한 선대위를 통해서 정책, 정부 다 모아나가면서 의견을 만들어 나가는데 일. 후보가 다르다. 이. 후보가 현장에서 컸다. 삼. 후보가 지지를 받고 있다. 그리고 후보가 따뜻하다. 그리고 후보가 일을 잘한다. 그리고 후보를 뒷받침해주는 많은 사람들이 후보에게 힘을 실어주면서 후보가 이제 정치 교체를 이뤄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열두 시까지도 뭐 하실 말씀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네. <laughs>
<laughs> 저희 더 듣고 싶은데 이 시간 관계상 이제 뉴스엔 파워 인터뷰는 이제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국민 여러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재명 국민과 함께 국민을 위해서 국민을 위한 아, 대통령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오늘 그 뉴스엔 파워 인터뷰에서는 행안위 성과와 대선 필승 전략을 중심으로 지금까지 국회 행정안전위원장이자 더불어민주당 선대위 총괄 상황실장을 맡고 계신 서영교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에너지 넘치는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 너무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